반갑습니다. 심리학당입니다. 행복하시죠? 네, 꼭 행복하셔야 됩니다. 우리가 금요일에는 사랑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우리가 사랑 이야기를 할 때 꼰대스럽게 아니면 관념적으로 이렇게들 이야기를 많이 하십니다. 야, 얼굴 뜯어먹고 사는 거 아니야. 야, 얼굴이 평생 가냐? 응? 마음이 중요하지. 성격이 중요하지. 사람 됨됨이가 중요하지. 사실 근데 각자 한번 생각을 해보시자고요. 내가 사랑에 빠졌을 때, 내가 그 사람과 무엇인가 시작할 때, 그때도 성격, 사람됨 이런 걸 보고 시작했나요? 아니요. 우리 대부분 다 어쨌든 간에 그 사람한테 성적 매력을 느꼈기 때문에 사랑에 빠진 겁니다. 그래서 사랑은 결국 성적 매력부터 시작이 됩니다. 물론 그것을 유지하는 것은 성격이고 됨됨이고 또 서로의 관계겠지만, 시작, 아무리 내가 성격이 좋고 아무리 관계를 잘 맺을 수 있는 사람이다, 정말 인간됨이 좋은 사람이다 하더라도 성적 매력이 없으면 사랑 자체가 시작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성적 매력, 상대한테 어떤 매력을 보여줄 수 있는가, 또 우리는 어떻게 이 성적 매력을 느끼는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성적 매력을 이야기하자 보면 이제 결국에는 진화론적인 입장, 네, 진화심리학에서 많이 기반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어, 인간은 결국에는 이 동물에서, 다윈이 이야기했듯이 동물에서 진화된 것이다. 그래서 동물의 습성이 남아있다. 그것이 무의식적으로 우리를 판단하게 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처음 음, 알아볼 것은요, 첫인상입니다. 인간은 첫인상에서 너무 자유롭지 못해요. 그냥 그 단 삼 초 만에 그 사람의 이미지를 그냥 딱 각인시켜 버립니다. 특히 처음 만난 사람. 그리고 더 끔찍한 건요, 영 점 일 초 만에 호불호, 합격, 불합격을 결정합니다. 그러니까 아, 아무리 잘생겨도 아, 내 스타일이 아니다, 이렇게 뭐 좋고 나쁨이랑 상관없어요. 그냥, 그냥 내 것 아닌 것, 이렇게 분리를 해버립니다. 그래서 이 첫인상에서 상당히 인간은 자유롭지 못하기 때문에 이것이 이제 심리적으로 초두 효과, 또 각인 효과로 자, 지배를 하기 때문에 그 이후에 어떤 행동을 했을 때 그것이 다 연관돼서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보이는 것을 믿지 마라, 뭐 얼굴 뜯어먹고 사는 거 아니다 라고 하지만 인간의 본성에는 결국 이 보이는 것을 믿게 되고 또 그 보이는 것에 의미를 부여하려고 합니다. 뭐 그런 거 있잖아요. 예쁘고 잘생기고 또 내 취향이다라고 하면 뭘 해도 예쁜 거 있잖아요. 우리가 연예인들 보면은 아이 설마 그런 짓 했겠어? 뭐 이렇게 하면서 옹호해주고 싶은 마음에 일단 먼저 들잖아요. 내가 좋아하는 연예인이라고 하면. 그래서 그런 심리가 초두 효과 또 각인 효과로 이 우리, 우리의 뇌에 남게 됩니다.
자, 두 번째는 많이 알고 있는 내용이죠. 머리카락이요. 네, 생각보다 이 성적 매력이 머리카락에서 많이 표현될 수 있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남성, 여성의, 여성 입장에서 남성을 바라볼 때는요, 남성의 머리카락이 두껍고 반짝반짝 윤이 나면 좋답니다. 그러니까 저처럼 좀 머리를 기르시는 것보다는 좀 짧게 치시고, 그 다음에 머릿결 자체가 조금 윤, 윤기가 있는, 네, 요런 머리카락이 좋습니다. 음, 반대로 남성 입장에서는 여성을 바라볼 때는요, 부드럽고 풍성한 머리카락, 이게 중요합니다. 그럼 이게 왜 중요할까요? 진화심리학 입장에서 보면요, 이 머리카락은 건강을 상징합니다. 그 지금은 헤어 제품들이 많이 나와서 뭐 정말 죽을 병에 걸리지 않는 한 이 건강이 머리카락, 헤어에 손상을 일으키는 일은 별로 없습니다. 그러니까 정말 몸이 좀 안 좋아도 풍성한 머리카락, 머릿결, 헤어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근데 과거에는 달랐죠. 그죠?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해요? 본능적으로 우리는 아, 머리카락을 보면서 아, 저, 저 사람이 건강하구나 라는 것을 우리가 판단할 수 있죠. 또 어떻게 판단할 수 있어요? 나이도 판단할 수 있죠. 나이를 점점 먹는다는 건 뭐예요? 탈모가 진행되고 머리카락이 힘이 없고 얇아지죠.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머리카락을 보고 아, 저 사람이 나이가 많구나, 아, 저 사람이 젊구나, 이거를 무의식적으로 판단할 수 있답니다. 네, 그래서 이 또 하나 이제 재밌는 거는 채취. 채취가 성적 매력에 상당히 이 중요한 작용을 한다고 하고 알려져 있습니다. 음, 채취라 하면 우리 각각의 살냄새 있잖아요. 이거거든요. 이 사람마다 다 다릅니다. 근데 그것이 무의식적으로 성적 매력을 일으키는데 큰 작용을 한대요. 그러니까 뭐 향수 많이 바르고 뭐 좋은 거 뿌리고 이렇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평소에 내가 건강한 음식 잘 먹고 잘 자고, 그리고 또 어떻게 해요? 운동 많이 하고 그러면 당연히 채취가 좋죠. 살결 냄새가 좋아지는 겁니다. 근데 내가 술 담배하고 맨날 저 정크푸드 먹고 잠 안 자고 뭐 이러면 어떻게 돼요? 내 몸에서 좋은 냄새가 날 일이 없죠. 그래서 평소에 좀 건강관리, 생활 습관 이런 걸 좋게 하시면 분명히 자연스럽게 따라올 수 있는 부가적인 이득이 생깁니다. 그건 뭐예요? 성적 매력이요. 그래서 나한테 좋은 채취가 나면 그만큼 상대한테 상당히 매력적으로 보일 수 있다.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 유머가 있죠. 남자한테는 유머가 너무 중요하답니다. 특히 여성들 입장에서는 남자의 유머는 여유, 관용, 그리고 지위를 상징한답니다. 우리가 농담하고 그 다음에 조크를 날리고, 이거는 사실 좀 그 상황에서 내가 그 상황을 통제할 수 있으니까 이게 가능한 거거든요.
내가 그 상황에서 을, 내가 그 상황을 통제하지 못한다라고 하면 누구도 거기서 농담을 할 수 없습니다. 진지하고 긴장하고 화를 내고 하죠. 그죠? 그래서 여성들한테는 남자의 유머, 그 다음에 어떤 여유로움, 이거는 상당히 성적 매력을 유발하는데 큰 이미지를 준다고 합니다. 아셨죠? 그래서 남자분들은요, 항상 좀 여유 있게, 유머 뭐 개그 뭐 이런 거 말고요, 아재 개그 이런 거 말고요, 그냥 상황을 이렇게 관조하다가 이렇게 쓱 이렇게 살짝 틀어서 뭐 이렇게 여유 있게 빈 공간, 이 유머는 빈 공간이거든요. 이 빈 공간을 열어주는 거거든요. 근데 그거는 정말 내 마음에 여유가 있고 내가 관용적이어야지 가능한 겁니다. 아셨죠? 네. 그 다음에 어, 남자 입장에서는 여자가 잘 웃어주는 그런 여자가 성적 매력이 느껴지는 여자라고 합니다. 남자들은 인정 욕구가 되게 강하죠. 그래서 뭐 예전에 유명한 얘기들이 있잖아요. 남자는 자기를 알아주는 남자를, 사람을 위해서 목숨을 바친다. 뭐 이렇게도 이야기를 할 정도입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처음 만났는데 참 웃어주고 항상 미소 띠고 있고 이렇다면 남자는 자기가 인정받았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대한테 더욱 호감이 생기고 성적 매력을 느끼게 됩니다. 물론 그것이 여성 입장에서는 그것이 거짓이라 하더라도 남자는 그것을 구별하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어, 인기 많이 얻고 싶다, 여성분들 입장에서 그렇다면 자꾸 웃어주시고 그 다음에 미소 지어주세요. 그러면 상대편이 나한테 급, 급 호감이 올라갈 겁니다. 아셨죠? 네. 뭐, 그 다음에는 좀 당연한 이야기입니다. 대칭적인 얼굴이 비대칭 얼굴보다는 훨씬 더 성적 매력이 높다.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근데 이것은 어, 유전적인 어떤 그것을 얼굴에서 보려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비대칭적이고 찌그러져 있고 이런 얼굴보다는 아마도 이 대칭이 됐을 때 그때가 훨씬 더 건강한 유전자를 가졌을 것이다. 그러면 여성 입장은 어때요? 그런 남성이라고 그러면 아, 내가 훨씬 더 잘생기고 건강한 아이를 얻을 수 있겠다 라는 어떤 사인, 시그널이 될 수 있죠. 자, 그 다음에는 너무나도 또 당연한 이야기입니다. 좋은 몸매, 그 다음에 어, 잘 형성된 근육, 이것들은 신뢰감과 호감을 높이는데 아주 큰 역할을 합니다. 네. 자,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목구비가 잘생겼냐 안 잘생겼냐 뭐 이런 것들은 크게 영향을 안 준다라고 합니다. 또 가슴이 크냐 안 크냐, 몸이 콜라병이냐 아니냐 뭐 이런 것도 크게 영향을 안 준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기본적으로 건강한 몸매, 건강한 그 신체 활동을 할 수 있다면, 그리고 내 몸에서 악취가 나지 않고, 그죠? 잘 웃고 여유 있고 이러면 상대한테 충분히 성적 매력을 어필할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연구 결과에서 또 나온 거는 나이에 크게 이렇게 국한받지 않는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성분들이 아, 내가 나이가 많아, 나 지금 골드미스라 마흔이 넘었어, 아, 그런 거 너무 신경 쓰지 마세요.
네, 정말 건강한 신체, 건강한 생활 습관, 그리고 웃어주시고 그 다음에 운동하시고 이러시면 그 나이는 크게 중요하지 않다라고 합니다. 성적 매력. 근데 문제는 이제 이렇게 해서 성적 매력이 너무너무 괜찮아서 실제로 사귀었는데 나이값 한다고 막 이렇게 꼰대짓하고 그러면 분 사랑이 연결은 잘 안 되겠죠. 그죠? 그때는 또 다른 정말 여유 있고 관대롭게 그 상대를 대해 주시면 분명히 사랑도 잘 되실 겁니다. 자, 오늘의 결론입니다. 결국 우리는 음, 동물에서 자유롭지 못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특히나 이 사랑을 시작할 때는 너무나도 동물스럽게 사랑을 합니다. 아, 그 나쁜 표현 아니에요. 뭐 정말 비이성적이고 야만적이고 이게 아니라 그냥 예쁘고 내 눈에 예쁘고 그리고 내 눈에 건강해 보이고 내 얘기 잘 들어주고 어, 내가 믿을 수 있고 이런 사람이 결론적으로 성적 매력이 충분한 그런 사람을 느끼게 되고 그런 사람한테 사랑에 빠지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사랑이 시작되고 그 다음에 서로가 이제 관계를 맺으면서 사랑이 발전하고 위기도 생기는 겁니다. 아셨죠? 그래서 지금 어, 결혼 생활을 하고 계시거나 연애를 하고 계신 분들은 정말 항상 건강한 몸, 건강한 습관, 그리고 여유 있게 웃어주시고 또 여유 있는 유머 가지시는 게 좋고요. 또 지금 누군가를 만나야 된다 그러면 항상 이렇게 좋은 자세를 유지하시면 분명히 좋은 사랑, 예쁜 사랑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주말 잘 보내시고요. 다음 주 월요일 날 다시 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심리학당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